안녕하세요. 위례 강공수학 강쌤입니다. 자, 이번 문제 조금 어렵다. 아, 조금 어렵네. 자, 가볼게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아휴, 문제 읽기도 기네. <laughs> 자, 읽었죠. 이것이 성립하도록 실수 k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죠? 자, 요거, 요거는, 어, 일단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것도 나오면 이제, 어? 치환해야 될 것 같아. 그쵸? 딱 보면 이제 느낌이 있지 뭐. 음, 자, 치환 이쪽에다 하자. 이엑스제곱을 t로 치환하면, 이제 질렸다, 이제. 치환하면, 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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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 그죠? 네. 자, 씁니다, 이제. 자, 요 녀석 t제곱. 자, 요 녀석은 이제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이제곱이니까 사, 삼, 십이. 자, 요렇게 변하죠. 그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판별식 문제 같지만 문제가 조금 다른 게, 이 녀석이 만약에 모든 t에 대해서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문제가 쉬워요. 모든 t에 대해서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자, 여기 이제 t축을 하나 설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건 이제 에프티, t에 관한 이차 함수라고 봤을 때 일 번, 이 번, 삼 번 녀석 중에서 모든 t를 봤는데도 영보다 큰 그래프, 영보다 크다라는 게 이제 뭡니까? 이제 x축, 여기서 이제 t축이겠지? 영보다 크다! t축 위에 있다! 뭐 이런 녀석이야. t축 위에 있으니까, 아, 요 녀석이 해당 사항이 있겠구나. 요 녀석이니까, 요 녀석이니까 t축하고 안 만났네? 안 만났으면 근으로 따질 때 허근이네? 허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만 풀면 돼. 그죠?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만 풀면 돼. 모든 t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그런데 애석하게도 이제 우리는 모든 t가 아니에요. 양수인 곳에서만. 이니까 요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요걸 함수 에프티라고 놓고, 자, 생각을 좀 한번 해봅시다.
자, 범위가 이렇게 새롭게 설정이 되면 문제가 어려워지죠. 자, 근데 요 이 차 함수를 잘 보면, 자, 대칭축의 위치 정도는 우리가 조금 보고 갈까요? 대칭축의 위치는 혹시 외우고 있는 사람들은 훌륭한 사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 대칭축의 위치가 육이죠. 육. 육. 자, 요게 이제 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제 완전 제곱꼴로 바꿔보는 연습. 뭐, 요렇게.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많이 하던 거 있잖아요. 어, 그거 해보면 돼. 그래서 이 녀석은 대칭축, 축의 위치가 육에 있구나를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쓰고, 자, 여기 T축. 자, 근데 이제 축이 육, 요 위치에 있어요. 축이 육에 있는 이차 함수야. 자, 근데 보세요. 나는 어디만 봐야 돼? 양수인 곳만, 요쪽만 봐야, 요쪽만, 요쪽만 봐야 된다 이거야. 요쪽은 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차 함수가 만약에 요렇게 그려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영보다 크다. 요거 됩니다. 되죠? 어. 그런데 이제 자, 좀 내려볼까요? 좀 내려서 요렇게 접했어. 그럼 돼요? 안 돼요? 요거 안 돼. 그럼 이거보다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면 영보다 크다! 위에 있어야 되는데 안 되잖아. 요거 안 돼. 물론 t가 양수인 곳만 봐야 돼. 그러니까 이쪽은 보면 안 된다 이거지. 요쪽만, 요쪽만, 요쪽만 봤을 때. 자, 그래서 요 녀석이 합격이야. 요 녀석만 되겠죠? 자, 그럼 요 녀석을 풀리면 어떻게 되겠느냐? 완전 제곱을 내가 바꿔놨다면 요게 바로 t가 육일 때 요 y좌표 값이죠. 요 값이 영보다 크다. 요렇게 해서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 케이는 요렇게, 따라서 k는 요렇게 풀면 되는데, 선생님, 요 녀석 따진 게 결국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아까 푼 거랑 어차피 똑같네? 그죠? 그런데 학교 선생님들이 이 시험 문제를 이걸 내실 때 이렇게 내가 이 범위를 모르고 풀어도 맞출 수 있게끔 호락호락하게 문제를 내시는 분들이 아니죠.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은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서 나와요.
바뀌어서. 자, 바뀌어서 나오면 어떻게 또 문제를 따져야 되는지는 자, 다음 동영상에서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